안녕하세요, 프로골퍼 김현우입니다. 우리가 필드 나가서 골프를 잘 치기 위해서는 어떤 것이 가장 중요할까요? 백스윙 사용 방법, 이거 하나만 알면 내일 당장 라운드를 나갈 수가 있고 또 골프를 잘 칠 수가 있습니다. 많은 골퍼분들이 이 백스윙 사용 방법에 대해서 정확히 모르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스틱과 임팩트 백을 준비를 했습니다. 제가 이 임팩트 백이 공이라고 생각을 하면서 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탑에 올라가서 공을 치듯이 이런 식으로 때리는 거죠. 우리 골퍼분들이 생각하시기에 임팩트에서 힘을 빼라고들 하는데 그 힘을 뺀다라는 게 어떤 것인지 정확히 알고 계시나요? 뭐 알고 계시는 분들 분명히 있을 거예요. 힘을 빼라. 이렇게 힘을 빼야 할까요? 또 어떤 곳에서는 힘을 써라. 이렇게 힘을 써야 할까요? 아니라는 거죠. 힘을 빼고 힘을 사용하는 것은 조금 정확하게 알아주셔야 돼요. 힘을 써라, 힘을 빼라. 결국은 같은 얘기가 돼요. 이 부분 굉장히 많이 강조하고 있는 부분인데요. 힘을 사용한다라는 것은 백스윙 top에서 가속, 가속을 시켜주고 임팩트 때는 그 힘을 버려주는 걸 힘을 써서 이 버린 힘을 어디에? 임팩트 백에 전달을 시키는 거예요. 임팩트 때 힘을 주는 게 아니라, 임팩트 때 힘을 빼는 게 아니라 백스윙 top에서 가속을 해서 그 힘을 버렸을 때 볼에 전달이 돼서 비거리가 나가는 것이지, 임팩트 때 힘을 쓰고 임팩트 때 힘을 빼고 이게 아니라는 겁니다. 이 부분만 우리 골퍼분들이 알아주셔도 조금 더 골프가 편안해진다는 겁니다. 그런데 도돌이표가 될 수 있는 부분이 무엇이냐면, 안 맞으면 어떡해요? 라고들 이야기를 하세요. 안 맞을 수 있습니다. 근데 골프는 절대적으로 공을 맞추는 게임이 아니라 백스윙 top에서 공이 있는 쪽으로 휘둘러주는, 휘둘러주는 스포츠가 골프라는 거예요. 절대 우리가 이 골프볼을 맞추는 게 아닙니다. 조금 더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이 임팩트백을 세워놨는데요. 수직으로 위에서 아래로 한번 때려 볼게요. 수직으로. 자, 두 손으로 쥐고, 자, 해머질이나 아니면은 뭐 두더지 게임을 한다, 망치질을 한다 라는 느낌으로 위에서 아래로 한번 제가 얘를 때려 볼게요. 여러분들도 임팩트백이 있다면 한번 수직으로 때려 보세요. 하나, 둘, 하나, 둘. 당연히 힘을 쓸 때는 어디에서 쓰죠? 이렇게 위에서, 위에서 쓰게 돼요. 위에서. 그리고 이 지점에서는 무게를 이용해서 놓게 되는 거죠.
파리채로 파리를 잡는다. 요 지점에서 힘을 써서 탕 스냅으로 치게 되죠. 절대 임팩트에서 힘을 주진 않아요. 그럼 옆에서 봐주시면 올라가서 제가 세게 하려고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골반, 엉덩이가 뒤로 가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일반 여성 골퍼분들, 운동을 하지 않았던 분들도 시켜보면은 다들 이렇게 숙입니다. 왜 그럴까요? 힘쓰기 좋으니까. 그럼 골프 스윙도 측면에서 보면 올라가서 숙여진다는 거죠. 일부러 숙이는 게 아니라 일단 우리 골퍼분들도 수직으로 한번 천천히 때려보세요. 그러다 보면 배가 들어가고 위에서 힘을 쓰면서 얘가 낮으면서 힘을 쓰게 되는 거죠. 위에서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골반 코킹, 흔히 말하는 squatting이 완성이 되죠. 위에서 아래로 일단 수직으로 때려보세요. 아, 힘은 위에서 쓰는 거구나. 맞을 때 쓰는 게 아니라 위에서 쓰니까 힘이 전달되면서 비거리가 난다. 이 부분을 좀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드레스를 하고 가슴이 우양우 하면서 올라갔죠. 그러면 여기에서 클럽이 떨어지면 공이 뜹니다. 자, 측면으로 들어, 자, 떨어뜨릴게요. 떨어져. 이러면 공이 뜨는 거죠. 팔로스루에 너무 포커스를 안 두는 게 제일 중요한 두 번째 포인트가 됩니다. 그 이야기는 무슨 얘기냐면 뭐 볼이 왼쪽으로 당겨져요. 뭐 뒷땅이 나요. top ball이 나요. 비거리가 안 나요. chickening이 나와요. 그 이유는 너무 팔로스루에 포커스를 많이 둔다라는 그 문제가 있는 거예요. 골프는 오늘 이야기하는 포인트 제일 중요한 게 뭐죠? 백스윙을 이용하는 방법이에요. 아까 전에 위에서 힘을 쓰는 방법을 배웠잖아요. 그러면 팔로스루를 하지 않는 연습을 한다면 우리 골퍼분들은 힘이 이곳에 압축이 되게 됩니다. 백스윙을 크게 들어서 천천히 나의 가슴과 나의 클럽이 떨어지면서 배꼽 또는 이 오른쪽 골반 부분이 전체적으로 돌면서 헤드는 타겟을 가리키게 된다면 우리 골퍼분들은 자연스럽게 힘이 여기에 모이게 되는 거예요. 그 이유로는 백스윙에서 풀스윙을 하게 되면 힘이 전체적으로 분산되게 됩니다. 물론 잘하시는 분들은 프로나 아니면은 좀 더 로우 핸디캡이신 분들은 쉽게 할 수가 있지만 우리 일반적인 골퍼분들이 이제 골프를 좀 잘하고 싶다, 그런 분들은 아마 힘이 분산되는 케이스가 많아요. 왜? 뭐 풀스윙을 하려고 또는 조금 더 거리를 보내기 위해서 천천히 내려오다가 힘의 지점이 임팩트에서 팔로스루에 치중되어 있다는 거죠. 다시 보여드릴게요. 임팩트에서 팔로스루예요. 백스윙은 이용 안 하고 천천히 오다가 이 지점으로 비거리를 보내려고 한다는 거죠. 그렇게 된다면 치킨잉이 되고 당겨칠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문제가 나타납니다. 백스윙은 활용을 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팔로스루를 하지 않는다면 마치 풍선 효과처럼 이쪽을 우리가 안 쓰게끔 눌러놓으면 풍선의 반대쪽이 부풀어 오르잖아요. 여기를 사용하지 않는다면 자연스럽게 뒤쪽으로 답안지가 한 칸 두 칸 밀리면서 백스윙으로 거리를 보내게 되는 방법을 몸으로 터득하게 된다는 거죠. 머리로 하는 것보다는 몸으로 터득하는 게 중요하다. 이 부분 좀 기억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힘이 분산되지 않도록 하프 스윙을 하시면서 연습을 하겠다. 위에서 아래, 위에서 아래, 이것만 기억하시면서 팔로스루에 포커스를 두지 않고 이렇게. 필드는 평지가 아니죠. 평지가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풀스윙을 다 하기에는 어려움이 많습니다. 실전 골프는 그래요. 뭐 백스윙에서 팔로스루를 뭐 한시 방향으로 뻗어주면서 크게 가고 그런 거 할 겨를이 없어요. 그냥 일단 공을 잘 맞춰낼 수 있어야 합니다. 이게 팩트예요. 실전은 그래요. 막 멋있게 치고 이런 게 아니라 내가 이 공을 어떻게 잘 치느냐, 이게 팩트라는 거죠. 그건 백스윙의 활용도를 얼마나 더 높일 수 있느냐, 이게 포인트고요. 골프는 본능을 거스르는 스포츠예요. 꼭 알아주셔야 하는 게, 지금 현재 저는 들고 있는 클럽이 칠 번이에요. 칠 번이면 요즘은 이제 삼십일 도, 삼십이 도 이렇게 각도가 나와 있는데, 이제 오리지널은 삼십오 도 정도의 로프트 각도를 만들었어요. 위에서 아래로 찍으면 이 로프트 각도에 의해서 백스핀이 형성되면서 어떻게 되죠? 볼이 뜨게 돼요. 그러니까 일반적인 골퍼분들에게 클럽을 드리고 쳐보세요. 그러면 띄우려고 해요. 왜? 이미 살아오면서 중력이라는 거를 생각하지 않아도 이미 알고 있기 때문에 공을 띄워야겠다 라고 해서 클럽을 밑으로 넣어서 퍼올리게 됩니다. 그런데 골프는 반대로 내가 위에서 아래로 찍으면 뜨는구나, 이걸 거스르셔야 돼요. 그리고 아까 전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내가 이 공을 정확하게 맞춰야지, 그러면 오히려 더 볼이 잘 안 맞아요. 손으로 치면서 맞을 수도 있고 안 맞을 수도 있다. 위에서부터 야구처럼 이 공이 마치 오른쪽으로 굴러가고 있는 걸 내가 움직이는 공을 때린다. 그런 마인드로서 골프에 접근을 해야 하는 거지, 이 공이 가만히 있으니까 내가 이 공을 맞춰야겠다, 이런 마음으로서 골프를 치게 된다면 굉장히 난이도가 높아집니다. 자, 골프볼은 날아오고 나는 이 공을 치고, 이런 마인드예요.
이 생각을 바꿔주셔야 돼요. 워낙 순간이고 찰나기 때문에 우리가 이 임팩트를 만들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다면 질문이 있을 수 있어요. 임팩트 때 힘을 여기다 빡 하고 모아줘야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또 말씀을 하시는데요. 힘을 모아주는 건 맞는데 우리 플레이어가 임팩트 힘을 빡 하고 모아주진 않아요. 이 임팩트는 엄청나게 빨라요. 구간 자체가 순간이면 지나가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골퍼분들 사람은 인지할 수가 없습니다. 보통 임팩트 때 힘을 빡 하고 모아준다고 하면은 뭐가 나올까요? 배치기 나와요. 제가 한번 해볼까요? 올라가서 빡! 그러면 이제 엉덩이 쪽에 힘이 들어가면서 일반적인 구십구 퍼센트의 골퍼는 익스텐션이 된다. 그러면 아까 전에 이야기했잖아요. 움직이는 공을 그냥 휘둘러서 친다라는 마음으로 하시면 빡은 없어요. 빡은 없고, 그리고 하프 스윙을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힘이 여기에 모이게 되는 거지, 내가 이걸 빡 이렇게 때리겠다. 뭐 로리 맥길로이나 되게 유명한 프로들 보면은 쫙 이렇게 하던데 그거 보시고 따라하다가는 거의 실패로 끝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인위적으로 슬로우 모션 보고 따라하거나 잡지 보고 따라하는 게 아니라 그냥 내가 스윙을 여기까지 하다 보니 힘이 모이는 거지, 맞을 때 힘을 빡 하고 이렇게 주는 건 아니다. 이 부분도 좀 더 기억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다시 한번 이야기할게요. 오늘 레슨의 핵심은 뭐라고요? 백스윙을 이용하는 거. 백스윙을 잘 사용해야지 실전에 나가서 칠 수 있어요. 팔로스루는 중요치 않아요. 팔로스루는 방향성에 영향을 미친다 라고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어요. 총구가 길면 장총, 굉장히 좀 더 먼 거리를 정확하게, 그리고 권총은 총구가 짧기 때문에 어떻게 되죠? 가까운 거리, 즉 노리쇠, 방아쇠로 땅 때려주는 이 볼만 잘 내가 들어서 때릴 줄만 알면 공은 굉장히 쉽게 쉽게 나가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아까 전에 이야기했죠? 파워는 뒤에서, 이 백스윙 top에서 만들어서 볼을 쳐내는 거지, 방향성을 위한 팔로스루로 거리 보내는 연습을 하게 된다면 우리 골퍼분들은 방향도 안 좋고 거리도 안 좋게 되는 거죠. 마지막으로는 그 찍어 치려고 되게 노력을 하는데 또 주변에서 지면을 쾅, 뭐 볼을 쪼개듯이 쾅 쳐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왜 저는 안 될까요? 이렇게 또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이 찍어 치는 것 또한 인위적으로 우리가 생각하면서 하는 것도 맞지만, 이제 골프 스윙은 이렇게 원을 그리죠. 원을 그리는데 어딘가는 최저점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렇게 최저점, 그쵸? 그리고 올라가게 되죠. 요렇게 내려왔다가 올라가고 바이킹처럼. 우리 골퍼분들 임팩트 때는 손의 위치가 어디가 되죠? 보통 왼쪽 허벅지 앞쪽입니다.
처음에는 샤프트와 양쪽 팔이 이렇게 삼각형을 이루지만, 대문자 Y를 이루지만 임팩트 때는 소문자 Y가 되죠. 즉 처음에는 손의 위치가 여기지만 손이 앞으로 가기 때문에 어떻게 되죠? 최저점이 이렇게 와서 왼쪽 앞쪽이 되는 거죠. 그런데 실제로 우리 골퍼분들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최저점, 임팩트 때 공이 딱 맞았을 때 한번 카메라로 촬영을 한번 해보세요. 핸드폰 슬로우 모션으로. 그러면 손의 위치가 일반적으로 오른쪽 주머니나 허벅지 앞쪽에 있습니다. 그런데 아까 전에 이야기했죠. 아, 지면을 꽝 하고 찍어치라고 하는데 저는 안 되던데요. 이제 그런 골퍼분들은 손의 위치가 앞으로 가야 돼요. 손의 위치가, 자, 최저점이 이렇게 있다면 내 최저점이 아까 말했죠. 때릴 때 뒤에서 있다면 꽝 하고 때리면 어디를 때려요? 뒷땅. 그리고 공을 또 날로 쪼개듯이 치려고 해도 최저점이 뒤에 있기 때문에 무조건 올라가는 상향 타격에서 만들어지기 때문에 백 퍼센트 top ball이에요. 그러니까 볼을 바로 쳤더니 top ball 나던데요. 이렇게 말씀하는 분들이 대체적으로. 그리고 땅 쳤더니 엘보가 와서 부상으로 이어졌어요 라고 하는 분들이 최저점이 뒤에인 거예요. 그래서 이게 최저점이 앞쪽이라면, 왼쪽 허벅지 앞쪽이라면 자연스럽게 공이 맞고 최저점이 앞으로 만들어지니까 땅이 맞게 되고 디봇이 앞쪽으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전 시간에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잖아요. 클럽을 조금 짧게 잡고 손목이 빨리 풀리면, 몸이 멈춰지면 어떻게 되죠? 옆구리가 맞으니까 최저점이 오른발 쪽에서 만들어지고, 클럽을 이렇게 끝에서 한 십 센티미터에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두고 와서 같이 돌아가면 어떻게 되죠? 바디랑 같이 돌면 최저점이 앞으로 오게 된다. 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손목을 빨리 풀면 네, 뒤고, 앞쪽으로 가면 이제 핸드 퍼스트가 되면서 최저점이 앞으로 가니까 이제 다운 블로우, 그렇게 찍어치는 스윙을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클럽을 짧게 잡고 하는 것만으로도 손목이 빨리 풀리고 몸이 안 움직이면 최저점은 뒤. 아, 왼쪽에 안 닿게끔만 해야겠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몸을 멈추지 않고 같이 하프까지만 하시면 자연스럽게 손목을 앞으로 가면서 공을 찍어칠 수가 있는 거죠. 내가 찍어치는 게 아니라 백스윙에서 바디가 돌아가다 보니 자연스럽게 손목에 힘이 없고요. 하니 앞쪽으로 최저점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몸과 팔은 잘 사용하셔야 돼요. 많이 쓰셔도 돼요. 몸과 팔은. 근데 우리 골퍼분들이 손하고 팔하고 많이 헷갈리시더라고요.
다운스윙 때 팔은 안 쓰고 손목을 쓰기 때문에 어떻게 되죠? 뒤에서 뭐 scooping이 된다거나 캐스팅이 되는 거죠. 그런데 몸과 팔이 지속적으로 계속 움직이면 손목은 못 쓰게 돼요. 백스윙 가서 계속 이렇게 돌게 되면 어떻게 되죠? 자연스럽게 손이 앞으로 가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원반이 있다면 몸을 비틀어주고 몸의 회전과 팔을 같이 꼬았다가 같이, 이게 body turn 스윙인 거예요. 비틀었죠? 바디 날려주고, 지금 손바닥이 어디를 보죠? 하늘을 보죠? 이게 골프 스윙, 백스윙 여기. 팔로스루에 너무 목매진 않잖아요. 사실 팔로스루는 내가 위에서 힘을 썼기 때문에 관성 때문에 넘어가지는 부분이지, 내가 이거를 이렇게 해서 저렇게 해서 이렇게 해야겠다 이런 게 아니라는 거죠. 골프에 여러 가지 방식이 있지만 필드 나가서 당장 어떻게 하면 잘 칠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은 골프를 좀 더 스코어를 빠르게 낮출 수 있을까요? 이렇게 물어보신다면 정확하게 백스윙 사용 방법만 알고 있어도 우리는 골프 스코어를 빠르게 낮춰주고 좀 골치 아픈 부분을 없앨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빵! 네. 자, 오늘 레슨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도 더 좋은 레슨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